저 앞에 아내가 달리기를 하고 있어서 <laughs> 저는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 그동안 태풍하고 날씨가 너무 추워서 달리기를 못했어요. 이곳은 집 근처에 있는 파크인데 한 바퀴에 구백팔십 미터 정도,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하나 손 시려.
아, 깜짝이야.
괜찮아?
안 달리긴 안 달렸네. 숨찬 거 보니까.
그럼 이십 일 만이잖아, 이십 일 거의. 살살해. 날씨 추워졌어. 어, 이분 되게 잘 달리시네. 이 공원 옆이 여기 프린스턴 경찰서입니다. 어, 요즘 미국은 경찰관들도 많이 모자라서 계속 구인 광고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경찰이 된, 새로 입사한 경찰들은 이 공원에서 달리기 시험을 봐야 됩니다. 구인 광고 조건에 써 있는데 뭐 몇 킬로를 몇 분 안에 들어와야 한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뭐 금요일, 목요일쯤 되면 새로운 경찰관들이 시험관들 앞에서 달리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 바닥에 이런 표시들이 되게 많아요. 아침에 조금처럼 저렇게 빨리 뛰는 사람들은 그래서 경찰관일 수도 있습니다.
이분은 거의 합격 점수일 것 같은데. 요즘 뉴스에 미국에서 총기 사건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음, 저희도 여기 살면서 조금씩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뉴저지주는 미국에서 총을 사기에 가장 어려운 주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일단 총기는 기본적으로 영주권 이상자들은 구입할 수 있는데, 신기한 건, 어, 이렇게 뭐 산탄총이나 그런 총들보다 작은 권총을 사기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총은 휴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반자동 소총이나 사냥총, 산탄총 이런 것들은 오히려 사기가 쉬운데 권총을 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신분 조회도 거쳐야 되고요. 정신과 경력이 있다거나 기타 불법적인 어떤 그런 전과 이력이 있으면 뉴저지주에서는 총기 구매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음, 그래도 요즘 미국에서 워낙 총기 사건이 많다 보니까 좀 많이 주의하고 있습니다. 집사람이 달리기를 할 때 제가 같이 나오는 이유도 새벽에 혹시 어떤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자전거를 핑계 삼아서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집사람이 많이 지친 듯 합니다. 어, 보폭이 짧아지고 있네. 어, 저 아저씨 정말 잘 달리네. 저분은 경찰 같아. 음. <laughs> 경찰 심사를 보거나. 끝.
손 시려.
나도 손 시려. 추워.
손 시려.
음. 생각보다 많이 추워. 즐거운.